본 채널은 로또 구입을 조장하는 방송이 아닙니다. 과소비를 지양하고 현명하게 소액으로만 즐기시기를 꼭 당부드리며 채널의 로또 분석 내용은 참고 자료로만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로또공략 채널에 방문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본 영상은 천백오십팔 회차부터 새롭게 제공하는 에이아이 추천 로또 예상수 영상입니다. 채널 초기 운영 시 에이아이 분석을 활용하여 로또 예상수를 제공했으나 분석 과정에서 발생한 일부 예기치 못한 오류로 인해 통계 및 흐름 분석 기반의 예상수를 제공하였습니다. 하지만 분석 프로그램의 업데이트와 데이터 오류 발생을 최소화하는 최적화 작업을 거친 결과 금주부터 에이아이 분석 기반의 예상수 추천을 새로운 영상으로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에이아이 분석을 통해 도출된 예상수는 기존 통계 분석과 차이가 있을 수 있으며 특히 통계 분석을 기반으로 선정된 제외수가 에이아이 분석에서 예상수로 포함될 가능성이 있음을 미리 안내드립니다. 이는 에이아이가 데이터를 학습하는 방식과 확률적 분석 기법의 차이에서 기인하는 부분이므로 에이아이 분석과 통계적 접근을 함께 조합하여 활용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최적화 작업을 거친 분석은 머신러닝 기법과 통계적 방법을 융합한 하이브리드 방식입니다. 머신러닝 모델을 적용하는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통계적 가중치를 반영한 가중치 기반의 머신러닝 분석 방식을 도입하였습니다. 이는 단순한 확률 계산이 아니라 데이터 패턴을 분석하고 출현 가능성을 평가하는 에이아이 기반 예측 기법을 적용한 결과입니다. 특정 패턴을 직접 학습하는 지도학습 모델은 아니지만 과거 데이터의 흐름과 확률적 경향을 학습하여 번호를 선정하는 머신러닝 접근 방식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보다 정교한 예상수를 제공할 수 있도록 개선하였습니다. 이러한 분석 방법은 머신러닝 데이터 학습과 통계적 분석을 결합한 에이아이 기반 예측법으로 기존 통계 분석만으로는 포착하기 어려운 숨은 패턴과 흐름을 분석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따라서 기존의 로또 분석 기법과 함께 에이아이 분석을 참고한다면 보다 전략적인 접근이 가능할 것입니다. 천백오십팔 회차 에이아이 분석 로또 당첨 예상 번호 스무 개를 추천해드립니다. 단번대 일 번, 삼 번, 칠 번, 십 번대 십일 번, 십이 번, 십삼 번, 십사 번, 십오 번, 십칠 번, 십팔 번, 십구 번, 이십 번대 이십 번, 이십일 번, 이십칠 번, 삼십 번대 삼십일 번, 삼십삼 번, 삼십사 번, 삼십칠 번, 사십 번대 사십 번, 사십오 번. 에이아이 분석 예상수를 잘 참고하셔서 천백오십팔 회차의 좋은 결과가 여러분들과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이번 분석이 여러분의 행운으로 이어지기를 바라며 다음 회차에서도 더 좋은 번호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